아이, 무슨 시체 게임입니까? 아닙니다. 오, 뭐야, 뭐야. 오, 뭐야, 내가 이긴다, 내가 이긴다 이번에. 잠깐만, 어딨어? 안 보여. 어딨어, 어딨어? 어디갔어? 없는데? 어우, 야야야. 아, 총을 왜 안 들고 있지? 아, 이상하네. 이제 좀 잘 쏘지 않나? <laughs> 어! 아!
그만 죽자 제발. 총 맞고 소리 지름 내가 놀랜다.
<laughs> 아, 왜 안 맞아? 나 뚫어 쐈는데? 아, 오! 나구나, 나구나. 깜짝이야. 소리 난 거 같은데! 안 돼! 아! 아! 아니, 똑같이 때렸는데 왜 나는 죽어? 뭐야, 이거. 사람 있는 거야? 없는 거야? 뭐야? <laughs> 그냥 막 지나가쁘네. 아, 나 그냥 다 무시하고 가는 거야? <laughs> 저요? <laughs> 조금만 기다려보세요. <laughs> 보급품 있네? 아, 왠지 진짜 낚시 같은데. 아! <laughs> 아, 나 진짜 이런 거 싫어. 막판. 제가 보여드릴게요, 막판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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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뭐 이상한 거 눌렸어. <laughs> 아니. <laughs> 시작키 눌렸어, 시작키. 아, 여기까지 할게요. 내일 또 올게요, 내일 또.